조금 있다가 돌고래 감독 불러서 조금 이따 돌고래 게임 끝나면은 세우씨 감독 오셔.
아, 지금 저 경기 먼저 하고요.
해야지.
지금
이따가 비면은 할 테니까
하고 있는 거
하고 있는 거 하고.
기수가. 아, 유승부요? 유승부가 20호 끝나면 할 건데. 10호. 20호
안, 예, 20호도 아직 안 들어왔습니까? 아, 20호.
누구 안 들어왔어요, 모든 팀?
아, 20호도 아직 비었어요?
20호 경기 결제 나한테 안 왔는데. 나한테 왔어요?
앞에 좀 나와주세요.
아니다.
1대1 동점.
예, 관내부 돌고래 A, 갈리 A, 갈리 A, 돌고래 A팀은 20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앞에 좀 나와주세요. 예. 2대1 수원매탄.
이게 이걸 내가 왜 북한 팀을 왜 부르냐면은 옛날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거기서 자기네들 불참을 했다고 공식 통보를 했어.
3대1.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와 있는 거야. 그래갖고 일사에서 불렀는데 그 사람이 나온 거야. 다른 선수들을 왜 부르냐고 막 얘기 나오더라고. 나중에 보니까 자기네 와서 나온 거야. 그러면 경기부가 왜 부를 필요 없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체크를 해라는 거야. 옛날 정부대에 그런 게 있었어, 옛날에. 예, 전국 고등부 의성 금성고 정강팍 의성 금성고 팀은 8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배터리 하나 있어요. 예. 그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아니, 나가지고 배터리 좀 달려가지고 배터리는 충분할 거예요.
네, 관내부 USI A팀 일산 USI A팀은 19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A 배터리 봐. <laughs> 난리 났어요, 지금. 예.
이쪽으로 오다, 이쪽으로.
5대3 수원매탄.
관내부 대구여객 B, 달리 B, 달리 B, 대구여객 B팀은
5대4 매탄 리드.
관내부 어울림 A, USI B팀, USI B팀, 어울림 A팀은 13코트, 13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부예요? 반대부 그대로. 예. 네. 네. 네, 순위 결정돼 지금 순위 결정.
7대5 매탄 리드.
아, 그런 기분인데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 예선 탈락보다는 8강에서 8강에서 기본 또 2위로 올라가고 그다음에 아니 2위가 딱 메인 되고. 아, 이거 시간 체크하면 돼요. 시간 체크. 네, 가서 시간 체크하고 들어오세요.
7대7 동점. 8대7. 9대7.
아, 이거 했잖아요. 여기. 14점.
9대8.
15코트요? 무슨
전국 여성부 3남면 축구회 이천아트 3남면 축구회 팀은 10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10대10 동점.
저 뒤로 가세요. 뒤로.
11대10 수원매탄.
끝까지 갔어요.
관내부 드림 A, 좋은족구 C, 좋은족구 C, 드림 A팀은 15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11대 11 동점.
네, 전국 40대부 하나족구단 B. 네, 코나 하나족구단 B팀은 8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13대 11.
예선전 3학년 15등입니다.
네, 전국 40대부 동김회오리 중앙족구단 동김회오리 팀은 7쿼터로 속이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야, 많이 풀렸다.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시간 게임.
재밌나?
4대4 동점.
만약에 전후대 하되 사람을 좀 봐야 돼. 아까 저거는 내가 그렇게 들지 못했어.
아,
경기 끝나까지 하는 거지. 아무리 방송을 해도 그거는 물어봐야 돼.
처음에 미팅할 때
김원길 심판이사님 생수 내려주는 대로 좀 오시기 바랍니다.
전국 50대 후 동김회오리 우남 동김회오리 팀은 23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경기 안 하면은 만약에 다른 경기 안 해버리면 다음 경기에서 저기
5대4 조이킥.
아까 그게 이야기했나 모르겠어. 노그레는 이야기했나?
아까 얘기했잖아.
아니, 얘들 완전히 개호시거든.
아니, 개호시 왔고 너구리랑 가서 얘기했잖아.
5대5 동점.
무슨 심판이?
전국 일반부 프렌즈 김에스카 프렌즈 팀은 1코트 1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야, 이거 좀 판단 맞겠다. 안 되겠는데, 이게. 그거만 보지 말고 요것도 좀 지켜줘야지.
뭐요?
그 앞에 있는 선은 그 각으로 지키라고. 예, 예.
요거? 이거 안 되잖아요.
이거 개인 사무대, 이거.
자, 카메라 보고 있다가 오면 공오면 딱 받았어. 받아야 돼.
그거 안 될 것 같으면은 자리 피해주고 내가 망을 치게. 한 시간 반 돼가면 해요. 애들을 치면 그렇죠. 예, 지금 해야 돼.
7대7 동점.
다음에 그, 앞으로 뭐, 마이에
8대7 조이킥.
예. 할 때 검증하지, 검증.
60대 모르겠어요. 60대는 되는데. 60대는 아니, 보통 풀코트 있어. 풀코트 있어. 풀코트하고 3경기. 3경기 예선 끝나고.
어제 왔어?
전국 60대부 창원리더 안성 삼성원 팀은 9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9대8.
이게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하긴 하는데, 2차로 확인하면 돼, 2차로. 아니, 저기 갖다 주고, 절로.
책장문서 나게 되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 동영상을 해야 돼. 책장문서 그냥 책장문서도 완전히 코트
거기 받아서 가져오세요. 요 확인했어요, 다.
강내부 좋은족구 A 삼남면 좋은족구 A팀은 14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뭐 잘못했겠지. 위원장인데 보장 안 되나?
예, 전국 60대부 나소 60 올. 예, 전국 60대부 나소 60 올리 나소 60팀은 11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10대 9.
전국 50대부 하복더지 울산역의 하복더지 팀은 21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11대 9 조이킥.
전국 50대부 울산여객 팀은 21코트로 속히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진기가 머리가 나쁜 이유가 있어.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해요.
14대 9 매치포인트.
14대 10.
14대 10.
공이 막 자체 밀리네.
스코어 2대 0으로 조이킥스포츠가 승리했습니다.